안녕하세요. 모던스테이지 원장 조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현대무용이라는 장르가 좀 많이 정보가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 여러분들이 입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항상 반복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를 이제 정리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보를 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대무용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수단으로 현대무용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발레를 했거나 리듬 체조를 했거나 아니면 좀 우리 애가 조금 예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이런 경우에 발레 하기에는 조금 체격이 부족하고 리듬 체조 하기에는 부상을 당했다거나 그리고 공부를 밀기에는 조금, 음, 불안해. 약간 이런 아이들이 현대무용 겸했을 때 이제 학교를 좀 더 좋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현대무용을 이제 시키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이가 춤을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좀 춤을 실용무용으로 이제 대학까지 가기에는 조금 어머님도 성에 차지 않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춤을 추긴 추는데 순수 무용을 하는 단기 속성이 가능한 현대무용으로 아이를 미는 거죠. 그래서 현대무용은 사실 단기 속성도 정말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이가 무슨 실용무용이나 이런 걸 좋아한다면 그 흥이랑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제가 보기, 제가 보기에도 이제 적합한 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무용은 사실 예중이 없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좀 늦게 시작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무용은 조기 교육이 중요하고요. 몸의 변화에 따라서 아이가 배워야 하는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빠를수록 사실 좋죠. 어렸을 때는 현대무용 기초랑 발레 기초를 하면서 몸을 잡고요. 그리고 골반이 커지기 전에, 그러니까 이 차 성징이 나오기 전에 골반을 바로 잡아서 이제 다리 쓰는 거에 대한 집중적인 훈련을 한 후에, 그리고 이 차 성징이 발현이 되는 뭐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그다음에 중학교 요때는 테크니컬한 무용을 배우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아이가 커나가는 그거에 맞춰서 단계를 밟아줘야 좋은 예고, 좋은 대학에 가는 게 수월하죠. 어머님들이 보통 그러면 어떤 테크닉을 배우죠? 발레는 딱 뭔지 알겠는데 현대무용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이 이제 공부가 어려운 시기잖아요. 무용도 초등학교 사 학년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제 고학년으로 나뉘기도 하고 이 차 생징이 나오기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몸의 변화도 많죠. 그래서 이때 아이들이 보통 발레에서는 사 학년을 기점으로 토슈즈를 신어요. 근데 현대무용에서는 요 기점으로 해서 아이가 정말 골반을 잘 쓸 수 있게 만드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다리를 잘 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full up을 시켜서 이제 골반을 딱 잡아서 다리를 이만큼 들게 만드는 게 사실은 이 차 성징이 발현되기 전에 마스터를 해놔야 그 다음에 그 다리를 가지고 상체 움직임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브먼트를 자연스럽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테크닉은 배워도 사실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차 성징이 나오기 전에 이런 것들을 다 다잡아 놓는 게 서로 고생하지 않고 이제 부드럽게 아이를 편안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어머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콩클 왜 나가야 하나요? 콩클을 나가면 뭐가 좋은가요? 콩클 언제 나가나요? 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